제가 사기당한 걸 한번 소개를 시켜드려볼까 봐요.
아, 리포를 사셨군요.
네.
뭐라 그래야 되지? 아, 대한민국에서 카페 좀 다니신다 하시는 분들은 이 의자의 착화감을 아실 겁니다. 그겁니다.
난 신혼여행이라고 생각했는데.
전 이혼남처럼 입어보고 싶어가지고 좌석이 제 역할을 하는지에 대해서는 의문이라서 뭐 소매치기 당하고 싶으면 밖에 넣으시고요.
예.
그냥 달려있는 멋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알스라이팅 당한 서솔이라고 합니다. 강민지가 3년째 알리를 쓰는 동안 단 한 번도 계정을 7년이라고? 아, 7년 동안, 7년을 쓰는 동안 단 한 번도 제 계정을 만들지 않았었는데 드디어 마침내 블랙 프라이데이를 맞아 저도 계정을 만들어서 쇼핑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아니요. 당신은 광군제를 맞이하여.
아, 광군제를 맞이하여.
네.
근데 그래서 정말 좋았던 게 뭐냐면 저는 500원짜리를 많이 살 수가 있더라고요. 이게 뭐냐면 실용적인 다기능 주방용품 북유럽 스타일 실리콘 냄비 뚜껑이거든요. 이게 어디가 앞이지?
뭐가 냄비 뚜껑이야?
여기에 냄비 뚜껑을 세우고 <laughs> 갖고 온다.
되게 일반적인 크기거든요.
이렇게
오!
이렇게 이렇게다 이렇게 하고 여기에는 이제 요리하던 국자나 젓가락 같은 걸 이렇게 놓는 그런 거예요.
아, 이렇게?
이거 다음은 LED 지능형 인간 유도 야간 램프예요. USB 충전형으로. 그래서 이게 요런 데다 딱 붙여가지고 이렇게 집안에서 쓰는 그런 거예요.
소리 나나 지금? 사용감이 전혀 없는, 실사용을 해보지 않은 것 같은.
쓴 거는 제가 숙제로 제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진으로 붙여요.
다음 500원짜리. 이 뭐냐면 벽걸이형 레이저 치약 압착기예요. 자동 치약 디스펜서.
오!
그러니까 여기 밑에 이렇게 치약을 갖다 대면 찡, 아니 칫솔 갖다 대면 치약이 찡 하고 나오는 500원에 샀다 이 말입니다.
개싸게 샀다.
네. 엄마야. 깜짝이야. 500원의 행복을 이렇게 시작을 했고 제가 사기당한 걸 한번 소개를 시켜드려볼까 봐요.
아, 옷을?
이 제품은 스카프거든요.
아. 아.
그러니까 이게
브리포를 사셨군요.
멋내기용으로 해가지고 이게 이렇게 둘둘 감는 거예요.
귀여운데?
<laughs> 죄송합니다. 이 집에 먼지를 이렇게 하는 건데 문제는 뭐냐면 내가 산 색깔은 이거거든?
아. 아.
<laughs> 근데 이게 온 거야.
근데 이게 실제로 보면 살짝 라임색이 돌긴 해. 근데 여기선 노랗게 보이는데 약간 라임.
그러니까 이것도 초록색 계열이 맞다. 그러니까 어떤 생각을 샀냐면, 이제 초록색을 원체 좋아하시니까, 예, 이거를 한번 이제 보고 마음에 든다고 하면 줘야지 하고 이거를 받았는데 나쁘진 않아요, 촉감이.
그러니까 딱 내 거 내주려고 산 건데 지금. 딱 내. 그래도 뭔가 부부부들한데 뭔가 목도리 촉감도 아니고 뭔가 뭐라 그래야 되지?
예, 예, 예. 네.
LED 왜 이렇게 좋아하세요? 완전 저 IT에 빠져버렸네, 애가.
<laughs> 아니, 저쪽에서 워낙 이제 재밌는 걸 많이 사시니까 저는 이제 알리에서 얼마나 실생활용품들이 잘 오나.
저 완전 실용적인 거 샀는데요.
이건 뭐냐면 제가 예전에 영통 팬싸 하는 연예인들한테 추천한다는 영상에서 LED 램프를 소개한 적이 있었어요.
아! 등.
근데 제가 그게 고장이 났어요.
아.
자, 이 제품은 이제 이 각도를 이렇게 자유롭게 이게 요렇게
나 본 거 같아.
요렇게 걔는 대가리가 하나였잖아, 원래 있던 거는.
잠시만.
그래서 이제 침대에서 볼 때 걔를 그냥 이렇게 모가지를 쥐고 왔다 갔다 해야 돼가지고 굉장히 불편해요. 근데 얘는 딱 느낌이 온 거죠. 아, 내 그냥 머리 위에 세워놓고 이 자식만 움직이면은 이게 이렇게 180도로도 이렇게 된다 이 말입니다.
켜보죠. 오! 오!
그래갖고 여기에 시계도 된다 했거든요, 이게.
야, 오! 네? 뭐가 숫자가 보이긴 한데, 오! 파란색!
요렇게.
색깔이 지금 대단한데?
그리고 여기에는 요렇게.
세울 수 있다.
예, 요렇게, 요렇게.
아, 좋다, 좋다.
예. 자, 다음 제가 조명을 하나 더 샀거든요.
오.
오늘 집에서 3000번 정도 본 그런 디자인.
그죠?
예. 근데 이거를 과연 알리에서는 어떤 느낌으로 팔고 있을까 궁금하여 싼 값에 한번 사봤어요. 조립을 해야 되네요? 조명이 조립? 제가 곧 있으면 이사를 가기 때문에 조명을 좀 보고 있었어요. 그래서 원래 같았으면은 목에 칼이 들어와도 안 샀을 텐데 궁금하더라고.
됐나요?
이게 미친 거야?
켜진 거야? 색깔 바뀐다.
자기 조절이 안 되나? 아, 어어.
지금 이 밑에서 봤을 때 이게 제일 밝은 것 같아.
다음은요. 자, 이것도 실용템.
오.
2,000원이길래 사봤거든요. 멀티탭 정리하는 거예요. 이렇게 책상 밑에 이렇게 설치를 해가지고 이렇게 해갖고 선이랑 이렇게 들어오게 해가지고 이게 나름 체계가 있이 만들어진 그런 것 같더라고요. 이제 마지막은 이거 이름이 뭐냐면요.
네.
영국 스타일의 가을 인기 마틴 부츠예요.
오케이.
12,000원인가 13,000원인가 주고 샀고요.
고급인데요.
<laughs> 자, 이렇게
나래
자물쇠가 달려있고,
직업을 바꿀 수가 있겠어요.
제가 이 디테일이 좋았던 게 뭐냐면 이렇게 두 겹으로 나뉘어져 있는 이 커튼 같은, 예, 이 느낌이 좋아가지고 굉장히 많이 고민을 했어요.
보온.
이것도 디자인이, 예, 요게 있든지 없든지 아니면은 요 디테일이 여기까지 오든지 아니면은 아예 신발을 다 덮든지, 아무튼간에 이렇게 해가지고 영국 스타일의 마틴 부츠.
하라주쿠 걸인데. 한번 신어보셔야죠. 영국살이 아니라 하라주쿠 걸 같은데?
<laughs> 영국이라던데요?
하라주쿠 같은데?
<laughs> 이게 걸으면 짤랑짤랑 걸.
마음에 드세요?
네!
오.
마음에 들어요. 근데 사실 어떻게 신어야 될지는 잘 모르겠고, 근데 이게 진짜 신기한 게 뭐냐면 한국에서 산 부츠보다 착화감이 너무 좋아.
편해. 그래?
내 발에 착 감겨서 나 너무 당황스러워요. 좀 마음에 들어요.
다행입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저의 첫 알리 쇼핑 끝내봤고요. 혹시 갖고 싶은 거 있으세요?
아, 괜찮습니다.
<laughs> 이거는요?
괜찮습니다.
<laughs> 어머, 이거 다 찢어졌잖아. 이거 둘러보느라고 이거 다 찢어.
민지입니다. 전 지금 현재 알리익스프레스 어쩌고관에서 지금 근무 중이고요. 알리익스프레스 하울을 하기에 앞서서 알리 제품으로 몸을 워밍업 하는 게 인지상정이겠죠? 그래서 이번에 광군제를 맞이하여 저희가 열심히 열심히 한번 저희 나름대로 열심히 쇼핑을 해봤는데요. 뭐 꼬치빠찌 이런 거 없고요. 그냥 모든 게 자기 만족입니다. 네, 자기 만족으로 제가 지금 조금 과하게 소비를 했는데요. 네, 차근차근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의자를 두 개 샀습니다.
<laughs>
의자를 집에 의자가 필요한 상황이었어요.
네.
그래가지고 처음에 이거를 2만 원을 주고 하나 샀죠.
음.
근데 샀는데 여기 생각보다 괜찮은 거예요. 왜냐면 난 식탁에 오래 앉아있고 싶지 않았거든. 정말로 빨리 일어나고 싶었거든.
음.
그러니까 내 니즈에 딱 맞는 거죠.
어.
뭐 오래 앉아있을 분들은 이거 사면 안 되겠죠.
어.
그래가지고 이렇게 탁 앉아서 사실 대한민국에서 카페 좀 다니신다 하시는 분들은 이 의자의 착화감을 아실 겁니다.
에.
그겁니다. 네, 그래서 이걸 2만 원 주고 샀어요.
에.
두 피스를 사가지고 이게 그냥 투명, 요 엠버 칼라, 그리고 약간 다른 칼라도 있었거든요.
음. 음.
기억이 잘 안 납니다. 저는 약간 엠버를 좋아하기 때문에 엠버로 두 개 샀습니다.
음.
큰 거부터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잠옷을 샀습니다. 이건 심지어 내가 지금 세탁해서 한번 입었어. 너무 귀여워. 귀여운 토끼가 그려진 잠옷이에요.
네.
너무 귀엽죠? 너무 귀여운 거예요. 약간 두께감이 봄에는 못 입으세요.
네.
봄에는 못 입으시는데 요거랑 약간 어떤 뭐랄까요?
어머.
이혼남처럼 입어보고 싶었거든요.
아, 난 신혼여행이라고 생각했는데.
전 이혼남처럼 입어보고 싶어가지고. 근데 여러분들 조심하셔야 될 것 중에 하나는 중국 사람들은 옷이 굉장히 사이즈가 작기 때문에 제가 이거 4X large 산 거거든요.
예. 음.
그냥 아주 크게 사버리세요.
어머.
어떠세요? 요런 느낌으로 제가 요거를 6,800원을 주고 샀습니다.
음. 어, 예.
괜찮죠? 요거 이제 제가 지금 이혼남 같은 느낌을 내고 싶어서 약간 파랗게 할까 하다가 제가 너무 그러면 겨울에 추울 것 같아서
음.
제가 옷을 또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이번에는 <laughs> 과감해졌네.
과감하게 제가 옷을 한번 사봤습니다. 요거 한번 입어볼게요.
예.
요거예요. 요즘에 다이소에도 5,000원짜리 훌리스 이런 게 나오잖아요.
예.
그래서 내가 뭐 알리에서도 시켜봐도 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시켜봤는데요. 13,000원인지 16,000원인지 주고 산 거거든요. 저는 제가 5,000원 주고 샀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이거 약간 모르겠어. 이게 지금 내가 이 돈을 주고 샀을 리가 없거든요. 아무튼요. 신기하네요. 제가 그 돈을 사실 귀신 같네요.
귀신, 귀신이 샀네.
그래서 two-way입니다. 어떻게 되냐면요. 이게 뭘까? 한참을 고민했지요. 이게 뭘까? 한참을 고민한 다음 저는 답을 내렸습니다. 바로 브이넥으로도 변신이 가능하다는 걸요. 그래서 일단 제가 한번 하루 입고 나가봤거든요.
예.
특이점을 발견했습니다. 일단 따뜻하고 좋았는데요.
예.
특이점은 제가 이거를 밝은 빛에 한번 비추어 봤거든요.
네.
여기 비친다. 그러니까 애기들이 이렇게 막 이렇게 솜사탕을 이렇게 찢어서 이렇게 널어놓은 것 같다. 약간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요거를 설명드리면서 제가 또 하나 아주 이템을 사버렸죠.
예.
제가 사실 원래 사려고 하다가 참았던 거예요. 근데 이번에 광군절을 맞이해서 제가 샀죠.
음.
바로 이겁니다.
음?
이게 바지를 반을 접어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거는 거야.
음.
제가 항상 이제 수납 공간이 너무 부족하니까 바지를 맨날 접어서 서랍에 넣고 이게 짜증났거든요. 근데 청바지를 이제 틱 접어가지고 띡 해서 띡 걸면 되니까 너무 편한 거죠.
음. 음.
너무 편한 거 있죠.
음.
여러분들 이거 사세요. 10개에 한 5천 안 하거든요. 여러분들 이거는 정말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이거 사세요.
네.
요거는요, 제가 이번에는 가구도 한번 사봤습니다. 요거는 이제 식물장이에요. 보세요. 여기 넣고, 뭐 여기도 넣고, 여기도 넣고 하는 식물장을 샀는데 생각보다 저희 식물들을 올리기에는 너무 작은 거예요.
음.
너무 작은 거예요.
다육이용이네.
우리 집에서 제일 작은 식물밖에 못 올리겠는 거예요.
음.
그래가지고 얘를 지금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 중 그냥 세워놓은 거죠, 지금. 아주 고민이 돼요. 지금 이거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귀여운 4,000원짜리 정말 귀여운 거예요. 여러분들 깜짝 놀라실 거예요. 제가 원래 다른 사이트에서 사려다가 그게 4만 원이 넘어가가지고 못 샀던 거 있거든요.
음.
근데 이게 4,800원인가 4,900원인가 하는 거예요.
거울이요?
팔레트예요. 여행용 팔레트.
아.
근데 저는 사실 이거 경첩이 있는 줄 알았거든요. 경첩은 없고요. 요거 왜 집게를 줬을까? 이게 무엇인고 하니? 이렇게 찝어라. 요 의미더군요.
그 의미더군요. 그래서 제가 그림을 그릴 때 항상 수채화 물감을 가지고 다니잖아요. 그거를 이렇게 짜는 거죠. 그리고 이건 팔레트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여행 다닐 때 이제 종이 같은 데 다 꽂고, 그래도 양심은 있어.
귀엽네. 음.
자석 있어. 이거 두 개는 붙어.
아, 어.
이렇게 해가지고 여행 다닐 때 딱 가지고 다니면서 그림 그리면 딱인 거죠. 너무 귀엽죠?
음. 아니, 생각보다 고급스러운데?
괜찮지? 그치?
생각보다? 어.
난 4만 원인 줄 알고 비쌌어. 여태 못 샀지.
좋아.
그 다음에 제가 가방을 두 개 샀습니다. 제가 아무래도 가방 그래도 강민지 아니겠습니까? 알리의 진심인 여자, 알리 가방의 진심인 여자, 아직도 포기하지 않은 여자, 강민지입니다. 제가 두 가지 가방을 준비했습니다. 둘 다 실사용했습니다.
예. 왜? 언제? 작업실에는 맨 적이 없나 봐요?
네, 작업실에 너무 튀어서 이거 말고 눈에 안 띄는 것만 냈죠.
예. 아, 그래?
수요일에 처음으로 맸는데요.
어.
이게 생각보다 작아요. 여러분이 보시는 사이즈보다 작거든요.
어.
아이패드랑 아이패드 키보드, 뭐 헤드폰 그 정도 넣으니까 끝나더라고.
음.
그래가지고 이렇게 딱딱딱 약간 기저귀 가방 하면 되겠다, 여러분. 분유 가방 하면 되겠다. 이게 안에가 생각보다 이렇게 칸은 없어. 근데 뭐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왜냐면 칸 두 개 있고 뭐 견고하진 않지만 이게 너무 폭신폭신하거든.
음.
근데 내가 하루 실사용했다고 했잖아요.
음. 네.
어깨가 곳에 얇아졌어요.
아,
솜이 내려왔다는 의미겠죠.
얼마예요?
8,000원 주고 샀습니다.
아.
요게 이제 실버 컬러이고 그레이 컬러인데 전 그레이 컬러.
음.
괜찮죠? 애정님 한번 껴보세요.
근데 이거 제 그 알리 가방이랑 합이 맞는 것 같아요.
우리 둘이 이걸 메고 나가면은 시내를 휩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두 번째. 제 장바구니에 한 1년간 들어있었는데요. 할인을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안 샀죠. 근데 이번 광군절을 맞이해서 좀 할인을 하는 거예요. 사실 그렇게 큰 폭의 할인은 아니었어요. 그냥 저에게는 그냥 이유가 필요했던 거죠. 요 가방.
러브 인 하버드 같은 느낌이. 어, 러브 인 하버드? 러브 스토리 인 하버드. 러브 스토리 인 하버드에서 대학생이 멜 것 같은 그런 가방.
잠시만요.
저 안에 전공 서적이 가득할 것 같은 그런 가방.
이걸 제가 실사용을 해봤는데요. 좋아요.
음.
이게 어깨끈은 따로 들어있는 거고 붙어있는 가방끈은 요거거든요. 요게 참 견고해요.
어.
그래서 사실 이렇게 하면 되는데 또 이제 뭐 가방 맡아준 어떤 이가 되는 느낌이라서 사실 요거는 잘 매진 않지만 이게 생각보다 넣을 공간이 많고 여기가 수납 공간이 많다 보니 1, 2, 3, 4 너무 유용할 것 같죠.
음.
근데 자석이 제 역할을 하는지에 대해서는 의문이라서 뭐 소매치기 당하고 싶으면 밖에 넣으시고요.
음.
그냥 달려있는 멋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이제 다 끝나가는데요.
달라고 할까요?
<laughs> 사드려요.
아니요, 아니요.
그냥 축구 양말 저번에 한번 사봤는데 좀 징그럽거든요? 근데 마음에 들었어요.
어우.
이게 괜찮더라고. 이거 그냥 후딱후딱 사람들이 다 내 축구 양말 지저분하고 꼬질꼬질하다고 놀려가지고 울면서 샀어요.
누가 놀려?
누가 놀리냐고요?
네. 많이 놀려요?
네.
그리고 이건 이제 화장실에, 장실에 딱 붙여가지고 이거 변기솔 같은 거 끼우고 그리고 걸이 걸고 그냥.
살림 고수들이 하는 거잖아요.
그쵸.
공중부양.
이게 어디서 익숙하다 했던 카피 제품이더만요. 이건 일단은 저는 3,500원을 주고 샀어요.
네.
제가 딱 지금 좀 밝은 조명이 필요했어가지고 조금 밝아 보이는 거를 샀는데요. 이게 색깔이 이렇게도 바뀌고 이렇게 바뀝니다.
오.
이게 dimmer도 돼요. 이렇게. 네, 전 가장 밝게 해놓고 쓰고 이런 느낌으로 제가 쓰고 있습니다. 제가 겨울철에 밖에서 축구를 하지 않습니까?
네.
너무 춥거든요. 그래서 기다리는 비니도 사봤지만 저에게 다양한 아이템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이 방한 아이템 한번 마련해봤거든요.
숨이 쉬어져?
지금 여기 입구 있고요. 그리고 사실 답답하다, 김 꼈다.
어머.
이렇게 열어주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탁 차고 하면은 너무 따뜻하겠다라는 마음이 드는 거예요.
네.
선크림도 바를 필요가 없는 거죠.
음.
그래가지고 사실 저는 이게 마음에 들었거든요.
음.
여기가 조금 지금 뿌예요. 그래서 필름을 아직 안 벗겼거든요.
음.
필름을 한번 싸구려 필름을 남겨두고 뜯어진다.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은 어? 똑같아.
뜯은 거랑 안 뜯은 거랑?
네, 똑같아요. 이렇게 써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아직 실착용은 안 해보는 상태? 축구할 때?
뭐 그렇다 할 수 있죠. 아직 사람들이 놀릴 것 같아서 못 쓸 것 같아요. 사람들이 너무 놀릴 것 같아요. 일단 제 알리템은 이렇게 끝났습니다.
네. 가장 마음에 드는 제품을 꼽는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가장 마음에 드는 제품이요.
네.
전 이번에 다 마음에 들어요.
오.
가방도 다 마음에 들고 잠옷도 마음에 들고 팔레트도 마음에 들고 조명도 사실은 마음에 들어요.
음. 음. 음.
카피 제품이지만 마음에 들어요.
음.
다음번에도 알리로 찾아오겠다고 인사드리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이거는 나눠 껴야 진정이거든요.
네.
다음에 또 재밌는 화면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